안녕하세요, 원더데이입니다. 어제 제가 드디어 벨로스터 N 시승을 하고 왔습니다. 지금 이제 벨로스터 N 일반인 대상 시승이 시작되는 시점인데 제가 조금 빠르게 먼저 시승을 하고 왔습니다. 제가 이전에 벨로스터 신형 1.6 터보하고 1.4 터보 시승도 해봤었는데요. 오늘은 그 일반 버전 벨로스터들하고 비교를 해서 각 사항별로 제가 시승하면서 느꼈던 거를 아주 자세하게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이전에 벨로스터 1.6 터보하고 1.4 터보 시승기를 유튜브에 올렸었죠. 그때 아주 진짜 막 개까였는데 사실 뭐 일반인 시승기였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laughs> 까일 이유가 없었는데, 뭐 그 이야기는 제가 이 영상 후반에서 하기로 하고요. 일단 벨로스터 N 시승기부터 먼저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도 일반인의 시승기라는 거 염두를 해주시고요. 제가 자동차 전문 리뷰어가 아닙니다. 그리고 리뷰 채널도 아니고요. 일반인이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참고하실 수 있도록 시승 조건 알려드리겠습니다. 옆에 동승자가 있었고요. 시승 시간은 약 20분에서 25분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시승 코스가 고속주행에는 그다지 적합하지 않은, 좀 아쉬운 코스였다는 것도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영상도 시승하는 과정 중에 영상은 없습니다. 제가 촬영을 하질 못하기 때문에 시승하고 있는 중간에 영상이 없어서 그 부분은 포르자 영상으로 대체되는 점을 좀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시승 과정 중에 영상이 왜 없냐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후반부에 제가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니까요. 그 부분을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시승할 때 초반에는 일반 모드하고 스포츠 모드를 잠깐씩 주행을 했었고요. 나머지 대부분은 계속 N 모드를 사용했습니다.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벨로스터 N에 딱 타서 처음 이제 주행을 시작하는데 이 차체, 하체의 단단함이 이전에 1.6하고는 확실히 달랐습니다. 1.6 터보 같은 경우에 하체가 다른 일반 차량보다는 조금 더 단단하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 벨로스터 N은 하체 강성이 확실히 더 단단해졌습니다. 여러 가지 강성 보강을 많이 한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고요. 1.6 터보랑은 전혀 다른 단단함 그리고 어떤 덩어리감 같은 그런 게 확 느껴졌는데 이 차의 성격이 일반 벨로스터와는 전혀 다르구나 하는 느낌을 제가 처음에 받았습니다. 주행 성능하고 조향에 관해서부터 먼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가속 성능은 굉장합니다. 1.6 터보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모드로 뒀을 때는 꽤 힘이 좋다, 잘 나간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 벨로스터 N에는 2.0 터보 엔진이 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확실히 잘 나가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가속 성능이 장난이 아닙니다. 힘이 막 철철 넘치기 때문에 가속은 <laughs> 진짜 말할 필요도 없이 막 치고 나갑니다. 제가 시승했던 구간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라 가지고 그 시승하는 동안에 이 힘을 제대로 다 써보질 못할 정도로 힘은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조향 성능도 1.6 터보랑 많이 다릅니다. 훨씬 반응이 빠르고 그 다음에 좀 조밀하게 컨트롤 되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반응이나 해상도 면에서 1.6 터보랑 확실히 차별화되는 조향 성능을 가지고 있어서 이게 차체 강성하고 결합이 되면서 굉장히 어떤 멋진 주행감을 만들어 주고 있었습니다. 이 주행관에서 제가 1.6 터보, 1.4 터보에서 굉장히 실망했던 부분이 있는데, 이 일반 벨로스터들은 한 120 정도만 밟으면은 차가 막 통통통 튀기도 하지만은 컨트롤이 굉장히 불안해집니다. 막 불안감이 몰려오는데요. 제가 이걸로 지난 영상에서 많이 깠었죠. 근데 벨로스터 N 경우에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고속에서도 직진성과 안전성이 매우 좋았습니다. 이 부분도 일반 벨로스터와는 전혀 다른 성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시승 과정 중에서 대략 한 2번 정도 밟을 수 있었는데요. 고속에서의 성능도 매우 좋았습니다. 터보 렉은 전혀 없다고는 할 수 없는데 이 반응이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거의 신경 쓰이지가 않았습니다. 이 벨로스터 N으로 달리는 거는 진짜 재미가 있었습니다. 커브에서 성능은 제가 이 탔던 시승 구간이 제대로 된 winding 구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확실하게 테스트하지는 못했지만 일반 커브를 돌 때 이 차체 강성이 좋아가지고 차량 쏠림이라든지 이렇게 틀림 이런 게 거의 없었습니다. 이 부분도 1.6 터보랑은 전혀 달랐습니다. 그리고 N 버전에 새롭게 들어갔다고 하는 N 코너 카빙 디퍼런셜이라는 그 디퍼런셜 때문인지 모르겠지만은 커브를 돌 때 많은 보조적인 도움을 받는 느낌이 들어서 커브를 굉장히 수월하게 돌 수가 있었습니다. 브레이크 성능은 제가 또 1.6 터보, 1.4 터보 탔을 때 많이 불만이었던 부분인데요. 그 일반 벨로스터들은 브레이크가 상당히 약했습니다. 근데 이 벨로스터 N은 브레이크 성능도 전혀 다릅니다. 브레이크 반응도 아주 빠르고요. 아주 강하게 브레이킹이 들어가집니다. 사실 이 정도 성능의 차가 브레이킹 성능이 떨어진다면은 불안해서 아마 차를 못 탈 거예요. 근데 이 벨로스터 N은 상당히 고성능의 브레이크가 들어있어 가지고 충분히 제어를 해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 벨로스터 N 출력이 상당히 세다 보니까 그 출력에 비하면은 아주 약간은 모자른다는 느낌도 조금 있긴 한데, 이 벨로스터 N으로 계속 엄청나게 막 쏘는 사람, 그런 사람한테는 약간 부족할 수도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아주 좋은 브레이크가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를 따로 교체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기본적인 주행 성능에 관한 이야기는 제가 한 것 같고요. 이제 조금 더 작은 부분들의 이야기를 좀 더 해보겠습니다. Rev matching 기능, rev matching 기능이 N에는 들어있죠. 그 heel and toe 동작을 자동차가 알아서 대신해주는 그런 기능인데요. 이게 있으니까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이제 모든 사람이 누구나 다 레이서가 된 기분을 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편하고 좋은 기능이 들어있어서 좋았고요. 특히 또 이 rev matching을 필요할 경우에는 사용자가 꺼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런 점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핸들에 달린 N모드 버튼이랑 모드 전환 버튼도 일반 벨로스터랑은 다른 부분인데 이 버튼도 굉장히 편하고 좋았습니다. 일반 벨로스터에는 스틱 옆에 그 모드 전환 버튼이 있었는데 벨로스터 N에는 이게 핸들에 달려 있어 가지고 아주 편하게 쓸 수 있었습니다.
기어봉, 기어 스틱은 기어 들어가는 거리가 좀 짧고 짤깍짤깍 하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싹싹 들어가는데요. 기어 넣는 느낌이 아주 좋다 뭐 이런 정도는 아니지만은 뭐 상당히 괜찮은 그런 조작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위치 포지션이 운전하기 딱 좋은 위치에 놓여져 있어 가지고 아주 기분 좋게 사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클러치에 대해서 또 사람들이 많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클러치가 이거 해보니까 역시 다른 차랑 조금 달랐는데 좀 흐물흐물하다고 할까? 밟으면 푹 내려가 버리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이 클러치를 놓아주는 타이밍이 약간 다른데 뭐 금방 적응이 됐습니다. 그래서 클러치 부분은 별로 걱정하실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배기음, 배기음 이게 또 굉장히 매력이 있더라고요. N모드로 놓으면은 기본 배기음 자체가 아주 멋있는 배기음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아주 화제가 되고 있는 팝콘 튀기는 소리도 아주 제대로 납니다. 제가 잠깐 동안의 시승이었지만은 이 배기음 소리들, 그 소리에 좀 중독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 배기음도 정말 재밌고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 벨로스터 N이 좋은 게 이 가변 배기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모드 선택에 따라서 배기음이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일반 주택가 같은 곳에서는 조용한 배기음으로 다닐 수가 있기 때문에 주변에 또 그런 민폐를 방지할 수 있다는 장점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벨로스터 N의 시트도 일반 벨로스터와는 다른데요. 레이싱 전용 버킷 시트 이런 건 아니지만은 일반 시트에 비해서는 허리를 확실히 딱 잡아주는 그런 시트가 들어있어 가지고 드라이빙 할 때 확실히 더 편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시트가 허리를 이렇게 꽉 잡아주긴 하지만은 일상 주행으로 다닐 때 승차감에 문제가 될 정도로 강하게 조여주는 건 또 아니고요. 편하게 탈 수 있으면서도 스포츠 주행할 때 보조적으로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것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이 벨로스터 N에는 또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상황에 따라서 다른 환경을 제공해 준다고 하는데 아쉽게도 제가 시승할 때 거의 계속 N모드로만 탔기 때문에 이 전자제어 서스펜션의 차이를 제가 체감을 못했습니다. 이건 계속 모드를 바꿔가면서 이렇게 비교를 했어야 되는데 그걸 할 시간이 사실 별로 없었어요. 근데 이 부분은 다른 분들의 시승 소감을 제가 읽어봤는데 이 서스펜션의 변화 폭이 상당히 크고 아주 좋다는 뭐 그런 평들을 제가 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벨로스터 N의 이 스타일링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은 일반 버전이랑은 외관이 좀 다르죠. 여기저기 다른 부분이 꽤 있는데 앞부분도 좀 다르지만 특히 많이 차이가 나는 부분이 뒷부분인데, 뒤쪽 하부에 보면은 검은색으로 처리된 부분이랑 페인팅 색깔 들어가 있는 경계 부분이 벨로스터 N의 경우는 더 높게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벨로스터 N이 확실히 더 스포티한 느낌을 확 살려주는데요. 리어 스포일러도 더 큰 게 들어가 있고 이래가지고 전체적인 외관에서도 일반 벨로스터보다 벨로스터 N이 좀 더 멋있습니다.
벨로스터 N을 시승을 하면서 또 시승을 하고 나서 제가 느꼈던 거는, 사실 이전에 벨로스터 1.6, 1.4 터보를 타보고 좀 많이 실망을 했습니다. 아, 아직은 멀었구나, 여전하네. 그렇지만은 벨로스터 N을 한번 기다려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 벨로스터 N을 타고 나서 이제 국내에서도 이 가격대에 이런 차가 나오는구나. 와, 이제는 N의 시대가 <laughs> 열린 것 같다, 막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굉장히 가슴이 벅차기도 하고, 너무너무 흥분되고 막 재밌었어요. 정말 좋았습니다. 비어만 사장님 영입되고 해외에서 i30N이 나와가지고 호평받고 그런 얘기들 많이 들었었는데, 제가 그 실체를 드디어 체감을 하게 되었고 정말 기대를 완전 넘어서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벨로스터 N 너무 좋았습니다. 수동 기어에 대한 이야기 조금 해볼게요. 이 벨로스터 N은 지금 수동 모델밖에 안 나왔습니다. 벨로스터가 처음 나왔을 때부터 벨로스터 일반을 사느냐 아니면은 N을 사느냐 그런 고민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또 벨로스터는 이 수동 버전이 다 나옵니다. 1.4를 제외하고는 다 수동 기어가 나오는데, 저도 이전에 1.6 터보를 타면서 DCT, 그걸 체험해 보면서 상당히 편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근데 어제 벨로스터 N 수동을 시승해 보면서 아, 역시 수동이다. 이 차에는 수동이 맞다는 거를 확실히 느꼈습니다. 제 경우에는 더 이상 DCT와 수동을 고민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딱 타보고 나니까 수동으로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차에는 수동이 맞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제 벨로스터 N과 벨로스터 일반 버전 1.6 터보와의 비교도 한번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벨로스터 1.6 터보, 1.3 터보를 많이 깠던 거는 성능의 차별화가 뒷받침되지 않는 상황에서 외관만 스포티하게 이쁘게 뽑는다 해서 그게 어떤 의미가 있나 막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건데, 이 벨로스터 N은 성능과 외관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 벨로스터 신형의 디자인이 제대로 가치를 발휘하기 시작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일반 벨로스터도 나름의 포지션이 생겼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떤 모종의 이유로 벨로스터 N을 탈 수 없는 분들에게는 또 벨로스터 1.6 터보, 1.4 터보가 나름의 용도로 또 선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반 벨로스터들도 자기 자리를 찾고 어떤 포지션을 갖게 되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떠오르는 거는 벨로스터가 올해 초에 이게 처음 발표되면서 자신에게 벨로스터 1.6이 맞을지 1.4가 맞을지 아니면은 벨로스터 N이 맞을지 그런 고민을 했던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는 차에 별 관심이 없는 분들도 물론 있긴 있었겠지만은 일단 벨로스터에 대한 관심이 있다는 거는 차에 대한 애정이 상당히 있는 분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분들 중에서 기다리기 싫다고 일반 벨로스터도 괜찮겠지 하고 구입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은 진짜 땅을 치고 후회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 벨로스터 1.6이랑 벨로스터 N이랑 너무 성격이 달라요. 물론 같은 기본 플랫폼을 공유한다고는 하지만은 두 차가 갖는 방향성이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이 전혀 다른 곳을 향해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기존 벨로스터 1.6 터보를 구입하신 분들은 이 벨로스터 N을 시승해 보신다면은 진짜 진짜 큰 충격을 받으실 것 같아요. 지금 벨로스터 신형을 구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이라면은 절대적으로 꼭꼭 벨로스터 N을 시승을 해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차를 고르시는 게 좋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벨로스터에 관심 없는 일반 분들도 이 벨로스터 N 시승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제 국내에서도 이런 차가 나오는구나 하는 거를 체험을 해보시고 이런 점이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 벨로스터 N이 가지고 있는 범용성이라고 할까요? 가변성이라고 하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제가 벨로스터 N을 시승해 보니까 이 차는 확실히 fun car입니다. 그리고 fun car 이상의 진짜 스포티한 차고 다른 차들하고는 확실히 차별화가 되는 물건이라고 할까요? 확실히 다른 뭔가를 가지고 있는 굉장한 녀석인데, 그러면서도 이 차를 모드 전환을 통해서 일상 주행 용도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이 점이 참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퍼포먼스 블루 하늘색, 이쁘죠. 이쁘긴 한데 하늘색을 제외한 일반 다른 컬러로 벨로스터 N을 뽑는다면은 보통 사람들이 보면은 저 차가 어떤 차인지 잘 모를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생활 용도로도 쓰다가 필요할 때는 N 버튼을 누르면 스포티한 차로 또 전환이 되니까 그런 두 가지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개인적으로 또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정말 벨로스터 N 시승해보고 나니까 마음에 드는 거 투성입니다. 정말 너무 좋고 마음에 들어서 다들 한 번씩 시승해 보시라고 권해드리면서 일단 벨로스터 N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영상을 올리고 나서 제가 엄청나게 까였죠. 거기에 대한 개인적인 변이라고 할까요? 개인적인 변명이라고 할까요? 그런 얘기를 조금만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전 영상은 그렇게까지 까일 거는 없었던 영상이거든요. 그냥 일반인이, 일반 소비자가 자기가 관심 있는 차종에 대해서 시승을 해보고 거기서 느꼈던 거를 있는 그대로 얘기했던 그런 영상인데, 제가 없는 걸 얘기한 것도 아니고 지어낸 얘기를 한 것도 아니고 실제로 느낀 걸 그대로 얘기했을 뿐인데 왜 그렇게까지 심하게 까여야 됐는지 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악플도 많이 달리고 했는데 어떤 분들은 저한테 오셔가지고 뭐 이런 저급한 영상을 만들었냐 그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분들이 원하시는 거는 전문 리뷰 영상을 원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리뷰어가 아니고 그냥 일반인이거든요. 일반 예비 소비자 뭐 이 정도 되는데, 리뷰 채널에서 진행하는 방식, 그런 논조, 그리고 그런 영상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런 채널들은 전문 채널이거든요. 카메라맨 몇 명씩 붙고요. 차에다가 부착하는 카메라 대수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앞에 나서는 전문적인 큐레이터라고 할까요? 뭐 배우라고 할까요? 그런 분도 따로 계시고, 거긴 아주 직업적으로 하는 그런 채널인데, 그런 영상에 워낙 익숙하시다 보니까 저한테 와서도 그런 수준을 원하시더라고요. 제가 자동차 리뷰를 하는 거는 그냥 일회성인데 너무 과한 걸 원하셔가지고 좀 황당했고요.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자동차 전문 채널에서 리뷰하는 그런 영상들도 좋지만은 일반 소비자가 느낀 거, 그런 부분도 어딘가 필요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전문 리뷰어가 얘기하는 거랑 또 일반 소비자가 보는 그 다른 관점, 이런 부분을 봐주시길 바랬는데 그런 부분을 많이 생각을 안 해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그 악플 달고 심한 소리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도대체 누군지 모르겠어요. 실제 벨로스터 오너들의 피드백도 제가 좀 받았었는데 그분들은 오히려 인정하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실제로 그 차를 오래 타고 계셨기 때문에, 아니면 또 새로 구입하셨더라도 적어도 몇 달 이상 타셨기 때문에 제가 지적하는 부분들을 수긍하시는 경우가 또 많았어요. 물론 다는 아니었지만, 근데 그러면 도대체 누가 악플 다는 거죠? 앞에서 피드백 안 했던 분들, 아니면은 뭐 예비 구매 예정자분들, 그런 분들인가? 저는 뭐 제가 느낀 거 그냥 얘기했을 뿐인데 이 차에 대한 도전이다, 모독이다, 뭐 이런 식으로 반응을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았어요. 이제는 뭐 그런 얘기 길게 할 필요가 없죠. N이 나왔으니까 기준점이 달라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저는 N은 정말 마음에 듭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이전 영상에서 제가 게임 영상을 사용했다고 또 엄청나게 까였습니다. 영상 앞부분에는 실차 촬영분이 좀 있긴 있었지만은 시승을 하는 과정 중에서는 영상이 없기 때문에 포르자 영상으로 대체를 했었거든요, 그때도. 근데 그걸로도 엄청나게 까였습니다. 근데 그건 입장을 좀 바꿔놓고 생각을 하면은 제가 자동차 리뷰어 채널도 아니고 자동차 리뷰를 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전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 영상을 만들 생각도 없었고요. 근데 시승을 하다 보니까 아, 이거 얘기를 좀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만들었던 그런 부분도 있고, 제가 리뷰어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필요한 장비를 구입하는 것도 사실은 좀 무리가 있습니다. 액션캠 같은 거 뭐 몇십만 원 하죠. 좀 좋은 모델은 5, 60만 원 하는데 그거랑 차량 설치대랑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쓰고 말 건데 그걸 구입하는 게 좀 무리가 있습니다. 제가 자동차 시승을 자주 할 일이 또 없기 때문에 제 평소 영상들은 거의 다 실내 촬영입니다. 액션캠이랑 장비들을 산다는 게 좀 무리가 있고, 그 다음 또 제가 만약 그런 장비들을 구입을 했다 하더라도 제가 시승하는 시승 환경이 그 리뷰어들처럼 차를 뭐 며칠씩 빌리고 이럴 수 있는 게 아니고 굉장히 잠깐 타는 거기 때문에, 거기다 또 회사 측 동승인이 있고 이렇기 때문에 카메라를 설치하고 그걸 뭐 촬영 준비하고 할 이럴 여건도 또 안 됩니다. 그걸 또 시승을 허락하는 측에서 그 촬영을 허가 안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사정으로 시승 과정에 영상이 없는데, 사실 죄송한 일이죠. 죄송한 일이긴 하지만은 그 부분은 제 영상에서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닌 게 아닌가 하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제 영상에서 중요한 거는 일반인의 시승 소감, 그것이 포인트인데, 제가 시승 중에 차량에 액션캠 한 대 설치했다고 해서 전면 영상이 이렇게 조금 나온다고 해서 그게 제가 얘기하는 소감이랑 매칭도 안 될 뿐더러 길이도 맞지 않고, 그 영상, 그 앵글 한 개의 영상으로는 사실 별 도움이 안 되실 거예요. 보시더라도. 뭐 그런 부분이 있고요. 사실 여기는 제가 제 항변도 좀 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그냥 일반인의 시승 소감을 얘기한다는 그런 제 의도와는 너무 다르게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좀 당황스러웠던 부분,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서 저도 제가 생각하는 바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런 부분 조금 부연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 굉장히 길어졌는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자동차 관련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원더데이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